안녕하세요. 남원고 뉴스 기레기 김병수입니다. 오늘은 한창 뜨고 있는 공정무역을 취재하러 나왔는데요. 이 현장에는 두 가지 노동업체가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모셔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취재 현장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근데 이거
안녕하세요. 남원고 뉴스에서 취재하러 나왔습니다. 저기요?
뭐야 당신? 뭐야 당신?
아이, 지금 하고 계신 작업이 무엇인가요?
아, 그럼 뭐로? 공 만들고 있잖소 지금. 아, 화나네. 씨.
그럼 이 작업을 통해서 당신이 얻을 수 있는 급여 같은 거는 얼마입니까?
아, 이게 지금 3만 원인데 제가 지금 300원, 30원밖에 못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생각하니까 화나네요. 아.
그러면은 가족들 생계는 어떻게 됩니까?
아, 가족들 지금 일한 지 좀 오래됐는데 가족들이 저를 버리고 갔습니다 지금. 아, 생각하니까 화나네. 씨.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이거 찍으면 돈 많이 줘?
노동자 주제에 무슨 돈을 바라냐. 이번에는 다른 업체의 노동 현장에 취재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원고 뉴스에서 취재에 나왔습니다.
아, 예, 오셨어요. 아, 무슨 일로 오셨어요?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무슨 작업인가요?
아, 공 만들고 있죠.
이 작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급여는 어느 정도인가요?
아, 이게 당신 같은 사람한테 한 32,000원에 파는데 그중 15,000원 정도가 제 겁니다.
그러면은 생계 유지를 어떻게 하시나요?
아, 저희는 15,000원, 이거 한 개당 15,000원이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한 15개 만든단 말이에요? 그럼 22만 5천 원이에요. 그러면 저희 집에서 소고기도 먹고 삽니다. 야, 보이시죠? 부의 상징. 시계도 하나 샀고요. 이 차 농구공 실어가게 아, 이런 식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 공에 있는 마크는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 Fair Trade 마크라고 해서 이 공정무역 마크인데, 아까 저기서 인터뷰 하시더만 저기는 이걸 안 한단 말이에요. 이걸 하면 저희 같은 사람한테 16,000원이나 받을 수 있어요. 저기는 아까 아마 300원 받는다? 30원 받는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는 소비자가 한 2,000원만 더 내면 저희한테 16,000원이랑 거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마크가 없는 곳에서는 일할 가치가 없습니다.
저기요?
이런 마크는 저희 노동자들에게 엄청난 구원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마크입니다.
그러면 저 공 옆에 있는 공은 무엇인가요?
아, 이거 아까 저기서 굴러왔는데 갖다 버리려고요.
네, 취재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어디까지 가세요? 태워다 드릴까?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이로써 모든 취재가 끝나는데요. 공정무역 제품을 만드는 것보다는 공정무역 제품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조그만 관심이 노동자들에게 큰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공정무역 제품을 많이 이용해주세요. 지금까지 남원고 뉴스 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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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병수였습니다.
아, 씨발, 인생 쓰다.